나는 친구들에게 유튜브를 알리지 않았다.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친구들에게 알려줘봤자 어차피 실질적인 팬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래서 조회수가 안 오른다. 구독자 2천만 명이 되어도 조회수가 낮으면 상대적으로 수익이 낮다더라. 허울뿐인 숫자에 관심 없다. 제발 구독자 100명도 좀 되고 얘기해. 근데 얼마 전 친구들과 단톡방에서 남자의 자존심이 건드려버리는 일이 생겨버렸다. 남자는 알 수 없게도 언제든지 도발에 넘어간다. 야, 여기서 뛰어내려서 살 수 있음? 야, 여기 건널 수 있음? 뭐 이런 경우는 누가 도발했다지만 나는 도발을 누가 하지도 않았는데 나 혼자 도발 당해버렸다. 저 이번에 친구놈 뛰어넘고 천국 가겠습니다. 1RM 측정처럼 3분 쉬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일정량 충전을 위해서 2분 쉬는 것을 목표로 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조건들은 항상 말하지 않아도 중간중간 지키는 편이다. 이토록 험난한 트레이닝 뒤에는 값진 보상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안 된다고 실망하지 말고 노력하고 또 노력하다 보면 언젠가는 우리가. 여러 가지 운동 방법들이 있다. 피라미드, drop, compound, 슈퍼, 마리오, 나루토가 있는데 근력 증가 훈련이라고 하면 당연히 5 곱하기 5지. 5번 들 수 있는 무게로 5번 조지는 거다. 유튜브 컨텐츠 중에서도 대신 해준다는 식의 컨텐츠들이 인기가 많은데 대리 만족감 때문에 그런 거 아닐까 한다. 그래서 나도 대리 만족을 위해서 내가 5 곱하기 5세트를 해서 근력 향상이 되는지. 응? 일단 하루에 5개 종목을 측정해야 되니까 힘을 좀 아끼기 위해서 한 종목당 2번의 시도만 하기로 했다. 뭐 오늘 컨디션이 좋은 듯하다. 뭐 일단 계획한 대로 PR 무게보다 5kg 낮게 시도했다. 근데 이거 너무 쉽다. 이게 바로 5 곱하기 5 훈련의 힘인가? 아니면 내 안에 잠재되어 있던 무수한 능력, 어? 그 진정한 힘이 모습을 드러내는 것인가? 와, 진짜 미쳤다. 진짜 10번은 더 들 수 있을 것 같다. 안 되겠다. 더 들어보자. 오늘 135 들어본다. 아, 근데 진짜 조금 더 올릴 걸 그랬나? 진짜 충분히 145도 가능했을 것 같긴 한데 아직 종목이 4개나 더 남았으니까 참는다. 오늘은 PR over 10kg로 만족해야겠다. 과유불급이라 넘치는 것은 모자라는 것보다 못하다는 뜻이다. 그런데 이런 경험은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있을 것이다. 예를 들어서 바지가 하나 있단 말이야. 평소에 니트와 잘 입고 다녀. 근데 이게 말이야, 아무리 욕심 없다고 해도 가을이 돼서 좀 추워졌어. 그래서 자켓을 입고 다녀야 될 것 같단 말이지. 자켓을 사. 근데 자켓을 사놓고 보니까 어울리는 신발이 없는 거야. 신발을 사. 근데 신발이랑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은 바지가 있어. 바지를 사. 근데 팬티 색이 바지 색과 너무 팬티를 사. 뭐 이런 경험들 다 있지. 뭐 운동이란 게 그런 거지. 처음엔 프레임 좀 키우려고 운동을 시작했는데 하다 보니까 상체 프레임은 좋아졌는데 다리가 너무 얇아 보이는 거야. 하체 훈련을 해. 근데 또 상체가 작아 보여. 상체 훈련 해. 또 하체가 작아 보여. 상체 훈련을 해. 또 하체 상체. 어쨌든 그래서 스쿼트 145kg가 될 것 같으니까 overhead press PR을 갱신했는데도 무게가 좀 낮아 보이네. 어쨌든 PR over 3kg 달성.
가끔 어떤 기간에는 인기가 좀 좋다 다니면 번호도 따이고 막 그래. 이유는 모르겠지만 술이 많이 취했을 시간, 그래서 막 자신감이 막 생겨. 그래서 마음에 드는 여자한테 말을 걸어봐. 근데 튕겨. 뭐야, 나 매력적인 남자였던 거가 아닌가? 그래서 의기소침해져. 자, 상황을 분석해보자고. 내가 번호를 따였을 때는 상대방이 내가 매력적으로 보일 만큼 술이 취했을 것이다. 그래서 취기의 용기를 빌려 나에게 번호를 물었다. 나는 그런 상황만으로도 너무 좋아서 생각 없이 번호를 준다. 근데 나는 상대방은 내가 매력적으로 느낄 만큼 술이 취하지 않았을 것이고 이미 취해서 눈 풀린 거지 같은 모습으로 거리면서 물어보면 요즘 이 위험한 세상에 등치 크고 무섭게 생긴 남자가 어버버 거리면서 물어보니 선뜻 개인정보를 넘겨주기 두려워할 수도 있다. 그래서 뭐? 나 데드 직전 PR 실패함. 아씨, 됐는데. 아니, 네 번이나 시도를 했는데 꿈쩍을 하네. 아, 맞아. 오늘 아까 스쿼트에서 너무 힘을 써. 그니까 두 번만 들지 왜 세 번을 들어가지고. 하우 진짜. 뭐 어쨌든 쿨한 남자는 인정이 빠른 법. 아, 근데 아무리 운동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가짐이다. 아니, 인생의 모든 일에서 제일 중요한 것이 마음가짐이다. 어디서 보니 억만장자와 나의 차이는 마음가짐만 다른 것이지 나머지는 다 똑같다고 했다. 그들은 처음으로 돌아와도 다시 성공할 수 있다는 마음가짐이 있고 억만장자가 아닌 이들은 자기 자신이 억만장자가 될 수 없다고 생각하는 마음가짐이 있을 뿐이다. 운동 또한 마찬가지다. 회원들보다 회원 몸의 한계를 더 잘 알고 있어서 가능한 것을 시킨다. 회원들을 보다 보면 어떻게든 따라해보려는 회원, 안 되는 것을 다시 시도해서 되게 만드는 회원이 있는 반면 자신의 한계를 이미 정해두어서 어려 보인다고 시도조차 하지 않거나 하다가 중간에 포기하는 회원들이 있다. 내 생각엔 몸의 변화는 이런 것에서 차이가 난다고 생각된다. 나는 몸을 변화시키는 트레이너면서 사람의 마음가짐도 같이 트레이닝 시키고 있다. 때문에 나의 회원들은 더욱 도전적으로 바뀌곤 한다.
아이씨.
아, 근데 오늘 벤치는 진짜 못 들겠다. 아, 너무 너무 무겁다. 힘이 없다, 힘이. 와.